저... 아닌데요?
네?
아니에요.
그러면요?
필터.
필터에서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여기에 물이 맺혀 있어요. 여기에서 물이 떨어져요. 바닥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물이 떨어져요.
예, 예,
이거는 저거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세면 여기에서 물이 콸콸콸콸 쏟아져야 돼요. 왜냐면 여기 정심 있는 부분이라서 물이 내려가는 구간이거든요. 이게 저쪽에서 저기 된다 그러면 물이 바로 막 바로 나와야 돼요.
예, 예.
여기에서 이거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여기서도 물이 새요.
예,
저기 여기 보시면 이 라벨이 위로 올라와 있죠.
예,
여기서도 물이 새요. 수위가 너무 높아.
예.